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대아티아이 한번 봅시다. 아따, 오늘 윗꼬리 좀 아쉽구만. 뭐 그래도 뭐 사실 흐름 자체가 좋으니까 뭐 그냥 그렇죠. 역시나 이 방향 자체가 이렇게 우상향의 방향으로 이렇게 흘러간다는 거니까 뭐 오늘 윗꼬리가 조금 아쉽긴 해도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얘가 지금 분봉이 어떻게 되냐? 어, 넥스트레이드로 쭉 올라가고 아홉 시 땡 치자말자 툭 하고 떨어진 게 에따 더럽다. <laughs> 아이, 좀 아쉽고 더러운 이런 모습이 조금 보여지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얘가 뭐 아주 안 좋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뭐 그냥 지켜볼 만한 것 같아요. 내가 결국 말했잖아. 지금 현재 정치권 시끄럽다고요. 시끄러운 정치권에서는요, 결국은 뭔가 하나로 규합하거나 시선을 돌릴 만한 것들을 봐야 돼요. 내가 봤을 때 그렇거든요. 지금 제일 시끄러운 게 뭐 물론 뭐 노란봉투법이니 무슨 법이니 이런 것도 있는데 특사 문제잖아. 팔일오 특사. 이게 조국뿐만 아니라 지금 윤미향 아줌마도 뭐 특사를 한다며. 이게 문제가 많이 되는 거지. 어, 조국 아저씨는 뭐 그래 뭐 자기 가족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그 했다라고 쳐. 여기는 완전 위안부 할머니들 등쳐먹은 사람이잖아. 뭐 그러다 보니까 난 솔직히 말해가지고 여기에 대한 사면은 나는 솔직히 이해를 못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나같이 정치에 관심 없는 사람도 이게 뭐 맞네 아니네 이런 생각을 할 정도면은 정치에 심취하신 형님들 많잖아. 가끔씩 내 영상 봐도 돈만 벌면 다냐 이 새끼야, 내란이 어쩌고저쩌고, 어이 이재명 범죄자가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냥 좌우로 안 가리고 나한테 욕을 신랄하게 하시는데 <laughs> 뭐 그런 분들이 많잖아 우리나라에. 근데 그러면은 이게 얼마나 시끄럽겠어요. 그러면은 이재명 형님은 이런 것들에 대한 시선을 돌리고 싶어 할 거예요. 그럼 보통은 옛날에는 연예인 찌라시, 연예인 마약 이런 걸 터트렸는데 요즘에는 그런 게 아니라 내 이 요즘에는 좀 정책적으로 풀어가야 돼요. 유튜버가 워낙에 발전을 많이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뭐 내가 봤을 때 에이아이 뭐 안 그러면은 원전, 수소 이런 거고, 아니면은 한미 정상회담 여기에다가 플러스 북한 이야기 해서 대북 정책까지 아마 끼어 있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거지. 어, 내가 지금 대북주 대아티아이랑 아난티 두 개, 지금 두 개 들어가서 두 개 합쳐서 백 퍼센트 넘게 수익 중이거든요. 종목당 한 천이백에서 한 천만 정도 들어가 있어요.
대아티아이가 천만 원 들어가 있고요. 아난티가 천이백 조금 안 되게 들어가 있어요. 두 개 합쳐서 백 퍼센트면 내가 천만 원 정도는 벌었다는 거잖아. 그렇죠. 그런데도 안 팔고 있어요. 왜? 난 대아티아이는 적어도 한 이만 원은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더 위로 가겠지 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님들도 막 대아티아이 안 올라간다고, 아 이거 안 올라가서 어떡하냐, 아 걱정돼 죽겠네, 아 개 같은 거, 아 이것도 북한 이것도, 아 제발 제발 좀 이런 생각을 하기보단 그냥 올라가겠거니 하고 보시면은 결국은 정신 차리고 보면 이만 원 삼만 원 올라가 있을 겁니다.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아래 꼬리 남긴 거 그냥 시장이 좀 애매하다라고 봐, 보는 게 맞지 않을까요? 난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막 크게 막 걱정하거나 그러지 마세요. 아시겠죠? 음. 내가 오늘 제일 당혹스러운 건 근데 <laughs> 시장이 생각보다 안 좋다는 거예요. 아니 비트코인 십이만 불 지금 직전이에요. 직전. 그러니까 어 아홉 시부터 해가지고 빡 하고 올라가면서 십이만 불 지금 찍고 있어요 지금. 와, 이런 상황에 뭐 그렇다고 미국 나스닥 선물이 안 좋나 뭐 그런 것도 아니야. 그냥 적당해. 에스앤피 빅스가 거의 일 퍼센트가 빠지고 있어. 이런 시장에서 우리나라 시장 왜 이래 안 좋냐. 아, 짜증나네. 아, 오늘 보니까 이차 전지가 조금 올라가지고 있는데, 야, 이차 전지도 사실 하도 차트로 뒤통수를 먹여가지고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 좀 생각보다 바이오주들이 못 올라가고 있다. 어, 방산도 조금 빠지고 있다. 그 좀 그럼에도 재명이 형님 관련주 대북주는 조금 받쳐주고 있다. 뭐 그 뭐 그런 식으로 가고 있네. 그래서 뭐 천천히 보다 보면은 뭐 괜찮을 것 같아. 오늘 같은 경우에 내가 아침부터 이야기했잖아. 네이처셀 들어간다. 어, 넥스틸 들어간다. 아, 아니 넥스틸이 아니라 네이처셀 들어간다. 우진엔텍 들어간다. 어, 이 이야기 진짜 많이 했죠. 어, 넥스틸은 이미 들고 있는 거고. 어. 네이처 그리고 아 두산에너빌리티는 못 들어갔어요. 아 이걸 못 샀어. 그래가지고 원전이랑 바이오를 하나 더 추가했고, 어 나는 솔직히 이런 거 노빠꾸예요. 뭐 올라가면은 나중에 이야기하지 그런 거 없어요. 나는 보시면은 아예 그냥 매매를 했죠. 어. 아 이런 걸로 막 형님들한테 아 나는 사실 아 사실 짜라잔 샀습니다. 아니래. 나는 이거 형님들한테 애시당초에 뭐 그냥 공유해드리고 내가 씨 돈 백 원 받는 것도 아니고 그냥 공유해드려. 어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여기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잖아. 애국. 어 그러면 내가 이 문자 보내드리는 거야. 뭐 네이처셀 오늘 사가지고 밑에서부터 잘 올라가네. 뭐 우진엔텍도 아마 올라가겠지. 바, 이게 그거니까. 이렇게 해서 나는 좀 종목들 많이 가지고 있어도 괜찮아. 뭐 종목당 한 천만 원, 뭐 많이 사면 삼천, 뭐 엘지씨엔에스 오천 이렇게 들고 가고 있는데 괜찮아. 어차피 재명이 형님 정책주 잘 가고 있죠. 앞으로 계속 봐야 되는 거 맞겠죠. 여기에다가 어 대북주 두 개 합쳐서 백 퍼센트가 넘게 올라가고 있죠. 그러니까 하루하루가 조금 떨어지더라도 나는 괜찮다는 거지. 뭐 이수페타시스도 보시면은 흐름이 좋죠. 어, 계속 육십 퍼센트, 삼성전자도 그렇고. 그러니까 요러한 흐름대로 가고 내가 애지간한 내 전망들이 맞다라고 이야기하고, 내 맨날 그러잖아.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린다고. 아이, 하루하루는 틀려. 뭐 내가 박수무당도 아니고 틀리지. 근데 적어도 전체적인 흐름과 결국은 나중에 올라가는 그 디테일한 흐름을 보면은 내 말이 맞다는 거야. 어, 그러니까 형님들 짜증나는 거 알아. 지금 종목이 못 올라가도 짜증나고 물리면은 더 짜증나고 막 그런 상황이야. 그런데 조금 멘탈 잡아가시다 보면은 어 결국은 크게 올라가는 게 올 거야. 그 힘들면은 그냥 반도체 아저씨한테 문자 보내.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그럼 내가 매매하는 것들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시면 아마 수익은 많이 나올 거야. 어 그러면서 이제 시장이 떨어지고 내 종목들 좀 물리더라도 다른 종목들 올라가면 그게 멘탈 정화되는 거야. 그러면서 버티다 보면 결국은 얘네들도 수익 나오겠지. 현대힘스 같은 거 봐봐요. 이거 내가 평균 단가가 어 막 지를 뭐 나한테 욕을 쌍욕을 많이 하는데 난 물렸었어. 이만 이천삼백 원이었어요. 그랬는데 이 현대힘스 이 평균 단가가 이랬는데 내가 이거 얼마나 많이 빠졌는지 알아요? 아까도 뭐 말했던 것 같은데 이거 현대힘스를 여기서 샀어요. 여기서. 어 이날 사가지고 쭉 하고 빠져 <laughs> 여기서 빠졌는데 결국은 내가 형님들한테 그래서 괜찮습니다. 나는 이거 한 개도 걱정 안 한다. 결국은 이렇게 올라가면서 쫙쫙쫙 하면서 사, 오만 원 찢을 거다라고 했는데 찢어가잖아. 그러니까 나는 이런 것들로 걱정 안 해요. 그러니까 형님들도 지금 당장에 물려있는 것들 스트레스 받는 거 알고 열받는 거 아는데 반도체 아저씨 매매 그 너무 힘들면 따라 하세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얼마든지 내가 매매하는 거 오늘 또 봐봐라. 내 솔직히 씨 이거 영상에서 오늘 오전에 산 거 이렇게 나 샀다라고 이야기하는 놈이 어디 있노? 안 올라갔을 건데. 그렇죠? 아, 나는 자신 있으니까 이야기하는 거야. 이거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거고요. 대신에 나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세요. 내가 주말마다요. 이번에 연휴죠. 하, 연휴에 하루는 좀 쉴까 싶은데 일단은 지금 계속해서 연휴 때마다 좀 유기견 센터에 봉사활동 가고 있어요. 어. 안락사도 너무 많고 여름에 아, 그래도 이번 주말 좀 선선해서 다행이더라. 좀 애들이 많이 힘들어해요. 그리고 안락사 너무 많아가지고 하나라도 구조하다 보면 우리 주식이랑 똑같아. 얘네들도 조금 안 죽이고 살려놓고 조금만 홍보해서 좋은 주인 만나잖아. 어, 얘네들도 한평생 편하게 살고 즐겁게 살고 얘네들 데리고 간 사람들도 얘네들로 인해서 행복하게 살 수 있단 말이야. 아, 다 죽인다.
이것 좀 막으려고 좀 나 하는 건데 유튜브 수익 좀 잡힐 수 있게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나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힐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 유튜브 수익이 매달 이십사일날 그냥 유튜브에서 이렇게 쏴주거든요. 이런 식으로 어 해가지고 지급해준다 이렇게 하는데 이 돈이랑 내 수익 나오는 거 이것도 뭐 어차피 애들 키우는 돈이라서 내 용돈조 조금이랑 유튜브 수익에서 지금 구독자 한 만 육천 명 조금 넘거든요. 이렇게 해서 지금 좀 그래도 꽤 많이 나와. 그러면 오만 명, 십만 명 이렇게 가면 얼마나 많이 나오겠노. 유기견 센터 애들 좀 도울 수 있게 도와주시고요. 그리고 또 난 고아원도 조금 도와요. 그 대구 살 때 내가 그 대학교 대학생 때부터 교육봉사 했었거든요. 여기 이젠 애들 애들도 있고 그래서 내가 고아원에 직접 가진 못하는데 멀기도 하고. 근데 여기 고아원도 좀 도와주고 있어요. 형님들이 좀 도와주세요 이거. 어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어 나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힐 수 있게 해주시고요. 대신에 형님들 지금 시장 막 좀 아쉽고 멘탈 으스러지고 짜증나고 이런 것들은 반도체 아저씨 개인 매매하는 거 이거 그냥 따라 하시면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수익이 많이 나오거든. 오늘 그리고 내가 계속해서 아침부터 이야기했던 네이처셀 이런 거 산 거 그냥 보여드리잖아. 나는 이런 거 안 빼요 형님들. 이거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 대신에 진짜 유기견 애들 좀 돕고 고아원 애들도 좀 후원해줄 수 있게 어, 구독이랑 어, 좋아요만 좀 부탁드릴게요. 오늘 시장 아 좀 아쉽네. 시장이 좀 아, 생각보다 안 좋았던 게 좀 당혹스럽긴 한데 그래도 뭐 나쁜 시장은 아니니까 일단 좀 봅시다. 어, 구독 좋아요만 좀 부탁드리고요. 대신에 어, 얼마든지 공유 받아가세요. 따라 하시면 아마 수익은 기계적으로 나올 거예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어, 이거 중요하다. 이, 이거 이거 잠깐만 볼게요. 어 이거 좀 중요한 거네. 어 놓쳤다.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어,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이월 육일이면 여기거든요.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일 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사백, 사백에서 사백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어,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십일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십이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어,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십일월 일일 날 보내드렸던 디에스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디에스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아홉 시에. 그리고 나서 한 십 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아홉 시 오십칠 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십일월 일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어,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십일월 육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어, 지금 어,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오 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디에스 단석 보이세요? 백 퍼센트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육십사 퍼센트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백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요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백 퍼센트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십일월 초에 보시면은 삼부토건 십일월 십일일 어, 삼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어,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오십 퍼센트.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십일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십일월 사일 장전에, 자, 사, 둘, 셋, 넷, 이날이죠. 십일월 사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삼 일, 삼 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가, 아, 상한가 갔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사십 퍼센트. 이게 제 십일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아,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이삼백 퍼센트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십이월 달 한번 볼까요? 십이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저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십이월 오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어, 그 다음에 카스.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구 퍼센트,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했거든요. 쫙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어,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십 퍼센트가 뛰는 거예요. 브이아이 직전인 거야. 그래서 브이아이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어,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어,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어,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육십삼, 삼십칠, 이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어, 그러니까 합이 오백 퍼센트가 나왔어요. 오백 퍼센트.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오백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십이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오백 퍼센트 먹었으니까 그냥 일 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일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어, 터져가지고, 어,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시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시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십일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일월 넘어서 조금 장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일월 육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어, 실제로 보시면은, 어, 첫날 상한가 갔을 때 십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오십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어, 이십오 퍼센트 지점에서 팔았어요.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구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일 년 끌어가지고 사백 퍼센트, 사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